네, 안녕하세요. 대한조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대한조선이 지속적인 조정의 움직임 나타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 과연 이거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은 이 조정이 좀 더 깊어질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여기서 다시 한번 반등이 일어날 수 있을 것인지, 반등이 나타난다면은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그런 목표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 거고, 그 사이에 우리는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을 한번 고민을 해보자. 그리고 반대로 조정이 나온다면은 과연 어디까지 눌려버릴 것인지, 그리고 그 사이에 우리는 어떻게 매수를 좀 할 수 있는 것인지, 그리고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이 또 올 수 있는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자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 뭘 살펴볼 것이냐, 우선 차트의 움직임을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이런 흐름을 만들어낸 그런 주체들이 누군지 그 주체들의 움직임을 같이 좀 따라가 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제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 구간에서 좀 더 눌림이 나타난다. 그러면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부터 살펴보자. 지금 차트상의 움직임에서 그렇게 차트가 며칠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를 분봉으로 한번 돌려서 보자라는 거예요. 이러면은 30분봉으로 살펴보면 이런 움직임이 보이고 있죠. 자, 상장하자마자 고점을 만들어 놨다. 그리고 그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타났어요. 그게 어디입니까? 이 10만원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10만원 구간을 근데 한번 지지해주라는 움직임이 나타났었는데 지지해주지 못하고 다시 한번 이렇게 꺾여버렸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도 다행인 거는 다시금 잡아줬다가 다시 10만원을 돌파하려는 시도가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볼 수 있는 눌림 자리는 어디냐라는 거죠. 자, 이 구간이 제 눌림이 나타날 수 있는 구간이다. 91,000원 구간인데 이런 구간에서 다시금 조정이 나온다라면은 91,000원 구간까지 한번 밀렸다가 여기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은 이제 91,000원 구간 그리고 90,000원 구간 이 사이에서 매수를 할 수 있을 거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왔다고 무작정 매수를 하는 게 아니다. 여기서도 다시금 돈이 들어와 주는지를 꼭 확인해야 된다라는 거죠. 결국 이 돈의 흐름에 따라서 이 주가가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돈의 흐름이 들어오고 있다라면은 우리는 여기서 매수를 하면 된다라는 거고, 돈이 들어오지 않는다라면은 여기서 이 구간이 오더라도 매수를 절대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구간이 왔을 때 돈이 들어오는 게 확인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같이 매수하자라고도 안내를 드리도록 할 거고, 여기서 돈이 들어오지 않는다라면은 매수하지 말라고 다 말씀 좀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게 뭡니까? 다시금 반등할 수 있을지 여부잖아요. 반등할 수 있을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결국 이런 자리에서 계속 돈이 들어오고 있는지를 꼭 확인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 돈의 흐름을 우리는 계속해서 살펴보면서 주가의 방향성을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로 한번 살펴보자. 자, 보면은 기관과 외인 둘 다 빠져나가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다. 그리고 연기금은 들어와 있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투신도 들어와 있는 상태를 유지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투신과 연기금은 이런 주가를 끌어올리는 역할인 것보다는 얘네는 계속해서 모아놨다가 이제 수익을 보고 나가는 그런 움직임이 많기 때문에 얘네들의 움직임보다는 기관과 외인들의 움직임을 한번 더 살펴봐야 되는데, 기관과 외인은 계속해서 빠져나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주의해서 살펴봐야 될 거는 뭐냐? 여기서 빠져나가는 움직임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그만큼 이제 빠져나갈 만큼은 다 빠져나갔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는 부분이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 기관과 외인의 움직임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자. 무엇을 통해서 이들이 사용하는 증권사들의 움직임을 입체적으로 분석하면서 파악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상장하고 그 다음 날부터 8월 4일부터 오늘 날짜까지의 움직임이다. 지금 이 기간 동안 매수하는 움직임이 더 강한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매수하는 움직임 쪽에서는 미래에셋, 토스, 유안타, 한국투자, 기관 외인이 골고루 섞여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기관 쪽이 더 많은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매도 쪽에는 NH투자, 현대차증권, JP모건, 신한투자 이런 쪽 외인의 움직임이 좀 더 많다. 기관 외인 섞여 있지만 외인의 움직임이 더 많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네들이 실질적으로 어디서 들어왔고 어디서 나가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된다. 우선 미래에셋 보면은 상장 날부터 엄청 들어왔고 그 이후로 꾸준한 매수세를 좀 보여주다가 어제 오늘 살짝 빠져나가는 움직임 보여줬다. 근데 얘네들은 어차피 수익 중에 빠져나가는 흐름을 보여준 거긴 하지만 굉장히 적은 양이 빠져나갔다는 거, 그리고 아직도 많은 양이 남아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부분인 거고, 자, 토스가 굉장히 많은 물량을 지속적으로 매수해주는 움직임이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유안타는 어떠냐? 유안타도 지속적으로 매수하는 움직임 좀 보여주고 있고, 오늘은 그런 움직임은 딱히 보여주진 않았다. 근데 여전히 물량은 남아있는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빠질 거였다면은 얘네들도 이제 빠져나가는 그림을 그렸을 텐데, 그러지 않고 오히려 지속적으로 매수를 해주고 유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죠. 한국투자는 어떠냐? 여기는 외인들의 움직임이라도 봐도 무방한데, 자, 매수를 했다가 지속적으로 좀 빠져나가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다. 근데 여전히 물량은 남아있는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다. 얘네들은 어떻게 좀 해석을 할 수 있냐면은 그냥 좀 단기적인 움직임을 보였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상승할 때 얘가 상한가를 찍었죠. 상한가 찍은 날 쫙 들어왔다가 그 이후부터 수익 실현, 그리고 얘네들 평단 그쳐 오니까 다시금 수익 실현하는 움직임이 연속적으로 나타나줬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매도 쪽에서도 살펴보자. NH투자 같은 경우에 상장하는 날 굉장히 많은 물량이 빠져나갔고 그 이후로 다시금 들어와주는 모습이 나타나긴 했지만 그래도 빠져나가는 물량이 지속적으로 포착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JP모건 얘네들도 지속적으로 매도하는 움직임이 좀 보여주고 있다. 신한투자 얘네도 매수했다가 매도하고 매수했다가 매도하는 굉장히 단기적인 움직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봤을 때 우리는 외인보다는 기관의 움직임을 좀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상승할 수 있을 만한 근거는 다시금 돈이 들어오고 있다는 걸 확인했다. 근데 외인들의 자꾸만 이런 상승을 좀 방해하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다라는 건데, 그것도 여기서 나타났던 거지, 여기서는 이제 그런 움직임도 거의 없어졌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면은 얘네들이 외인들이 계속 찍어 누르는 움직임이 거의 끝났다라는 거는 다시금 상승할 수 있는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됐다라는 걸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겠냐? 자, 상승할 수 있을 거라는 근거는 마련이 됐고, 매도하는 움직임은 그럼 어떻게 보면 될 것이냐? 자, 기관이 계속해서 받아줬던 움직임들이 나타났던 곳들이 있죠. 어디였냐? 자, 미래에셋, 그리고 토스, 유안타 이런 쪽이었다라는 거예요. 이런 애들이 그러면은 빠져나가는 그림을 그릴 때 우리도 같이 매도하는 그림을 그려주면 되고, 이런 그림이 그려질 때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미리미리 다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특히나 그런 움직임이 나타날 경우 이런 파란색 신호가 나타나면서 수급이 빠져나가는 구간일 확률이 높다. 그러면 이런 파란색 신호가 나타나는 구간이 뭐냐? 단기적인 고점을 나타냈을 때 나타나는 신호인데, 이런 곳에서 수급이 빠져나가면은 자, 이제 하락하는 추세로 변경될 수가 있기 때문에 매도를 해야 된다는 거고, 반대로 이 노란색 신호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다. 이 신호는 뭐냐? 단기적인 저점을 나타내는 신호다. 이런 곳에서 수급이 들어온다라면은 이제 상승하는 추세로 변경될 수가 있기 때문에 매수해야 되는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신호와 함께 우리는 수급을 확인하면서 매수 매도를 파악하면 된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제가 매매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매수 구간, 그런 매도 구간이 나타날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다 나눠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호가 나타나는 종목들을 보면서 어떻게 매매하는지를 좀 더 보여드린 다음에 우리 대한조선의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 지표와 수급을 이용해서 매매 타점을 잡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매도하는 곳을 아신다면은 이 최고가 매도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보시면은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이 파란색 화살표가 나온 다음에 주가는 떨어져요. 자, 무슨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딱딱 들어맞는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에 대한 자신감을 좀 드리면은 다음에도 마찬가지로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주가가 하락을 했어요. 심지어 어디서 하락을 했느냐? 자, 최고가를 찍고 하락을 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지표가 매수와 이렇게 매도에 어느 정도 기준이 되어줄 수 있고, 거기에 더해서 수급까지 확인을 한다면은 굉장히 정확도 높은 타점을 잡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 사용 지표가 이 종목에만 적용되는 거 아니냐 하는 분들이 계실까봐 다른 예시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상승을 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다시 한번 하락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가벼운 종목들만 봤는데, 자, 대형주는 과연 어떻게 나올 것이냐 한번 보자는 거죠. 자, 이 대형주도 마찬가지였다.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 상승을 하고, 자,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하죠. 자, 노란색 뜨고 상승, 파란색 뜨고 하락. 자, 여기서도 노란색 뜨고 상승을 이어가다가 파란색 뜨니까 하락을 하려고 하는데 다시 노란색이 떠주니까 다시 잡아서 올려주는 모습까지 다 연출이 된다라는 거죠. 자, 이걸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비싸게 팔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셨죠. 자, 여러분들, 저는 유튜브답게 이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으로 계속해서 증명을 해 보이겠지만 타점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고 하시면 이 영상을 기다리시다가는 빠른 대응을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시면은 챙겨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구독자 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밑에 하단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 이 번호로 구독과 좋아요 했다는 표시로 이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구독이라고 온 번호들은 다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해놔가지고 이런 타점들 나올 때 영상을 찍기 전에 먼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지속적으로 조정을 주다가 이렇게 좋은 매수 타점이 나타난다? 그러면은 같이 매수하자고 문자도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언제든지 편안하게 이렇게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뭐 타점까지는 싫고 이 지표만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지표 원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밑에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자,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으로 여기서 이번엔 지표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어떤 지표에 어떤 설정값을 이렇게 만들어내는지, 그리고 함수가 조금 필요한 것도 있어서 함수도 어떻게 작성할 수 있는지 상세하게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이야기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다시 대한조선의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우리 이제 뭘 살펴볼 것이냐, 목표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거다라는 거예요. 지금 대한조선 같은 경우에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뭐 고점 구간이라 해봤자 11만 6,300원이다. 여기를 목표가로 잡을 것이냐? 아니다라는 거죠. 지금 계속해서 기관이 돈을 집어넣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고, 외인들은 이렇게 찍어 누리는 힘이 점점 약해지고 있는 걸 우리는 확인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고점 구간 뭐 11만 6천원 뚫고 올라갈 가능성은 충분해지고 있다. 그러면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 것이냐? 그러면은 다른 조선 쪽 테마들의 상승률 한번 비교해 보면서 우리 대한조선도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죠. 자, 우선 같은 테마에 있는 한화오션을 먼저 보자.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뭐 3만원 구간에서부터 자, 12만원 구간까지 자, 4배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죠. 자, 그리고 다른 종목은 또 뭐가 있을 것이냐. 자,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 자, 7,500원 구간에서 2만원까지 갔다. 그러면은 거의 3배 가까운 상승을 좀 보여줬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 대한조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 것이냐. 자, 이 한화오션이랑 삼성중공업 저가에서부터 이렇게 상승했을 때 3배에서 4배 정도 상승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 저가에서 다시 한번 상승했을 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자, 계산하기 편하게 8만 원이라 생각하고 우선 3배라고 하면 얼마입니까? 24만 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그런데 지금 조선 테마들이 전반적으로 이렇게 빠지고 있는 형국이다 보니까 3배까지는 좀 어려울 수 있고, 우리 안전하게 2배를 생각하자. 그러면은 8만 원에서 2배면은 16만 원 구간, 좀 보수적으로 잡아서 우리 15만 원 구간으로 생각하고 끌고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구간에서 15만 원이면은 그래도 한 60%는 우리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까 지금 구간에서 다시금 상승했을 때 15만 원 구간 우리 생각할 수 있고, 이것도 다시금 조선의 테마가 불기 시작하면은 여기보다 더 갈 수 있다. 하지만 우선 안전하게 우리 좀 생각을 하자라는 거고, 이 15만원 구간을 도달했을 때 여기서 다시금 더 상승을 할 수 있을지 아니면은 이 조정이 다시금 나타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때 판단해도 늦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지금 구간에서 우리 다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에서는 우리 구독자분들 매수하자고 다 나눠드리도록 할 거고, 우리 목표가 근처 갔을 때 매도를 해야 된다, 아니면은 더 끌고 가도 된다, 이런 거를 파악해가지고 더 끌고 간다라면은 홀딩하자고 나눠드리고, 자, 여기서 이제 시세가 어느 정도 나와서 수급이 빠지면서 이제는 끝날 기미가 보인다라면은 같이 매도하자고 다 나눠드리도록 할 거예요. 이런 매수 매도 이런 거는 다 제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혜택이다 보니까 한 번도 빠짐없이 이런 혜택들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아직 못 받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은 밑에 있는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 이 번호로 구독했다는 의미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런 혜택들 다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영상 도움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